김비서가 왜 그럴까 황찬성이 돈을 아끼는 이유를 고백했다. 십팔 일 방송된 티비엔 수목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 극본 정은영 슬래시 연출 박준하 십삼 회에서는 김지아 표예진 분과 고기남 황찬성 분 이 둘만의 술자리를 가졌다. 이날 김지아는 고기남의 식사를 대접했다. 메뉴는 꿔바로우와 고량주였다. 고기남은 맛에 감탄하며 나 이렇게 맛있는 탕수육 처음 먹어본다. 내 생일에 사먹어야지 라고 말했다. 이에 김지아는 무슨 꿔바로우랑 고량주 사먹으려고 내년 오월까지 기다리냐면서 고 대리님은 이렇게까지 아끼시는 이유가 뭐냐고 궁금증을 표했다. 그러면서 김지아는 정장 한 벌인 것도 옥탑 사는 것도 전혀 비밀이 아닌데 왜 그렇게까지 숨기시나 이해가 안 된다고 말했다. 이에 고기남은 흉이 되기도 한다면서 어린 시절 가난으로 인한 아픔을 고백했다. 그는 그래서 내 목표는 돈을 많이 모아서 집도 사고 훗날 내 아내와 내 자식들이 그런 말 안 듣고 살게 하는 거다라는 소신을 밝혔다. 이어 고기남은 한 달에 십만 원만 써서 사 년 만에 일억을 모았다고 고백해 놀라움을 안겼다. 고기남이 나는 쓰는 기쁨은 미래의 내 가족들과 함께 할 거다 라며 거듭 다짐하자 김지아는 감동한 표정을 지었다.